안녕하세요. 부민노인복지관 웰빙 스트레칭 강사 우서현입니다. 어머님, 아버님 반갑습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첫 번째 영상 때 많이 잘 따라해 주셔가지고 조회수도 많이 올라가고 어머님, 아버님 건강도 챙겨주셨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너무 반갑고 너무 감사합니다. 자, 두 번째 시간으로 웰빙 스트레칭 밴드를 이용한 어, 스트레칭, 효과적인 스트레칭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고요. 밴드 하기 전에 일반적으로 맨손 체조로 어, 시작을 했다가 밴드랑 비교해서 설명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워밍업으로 몸의 어, 온도를 올리는 것 하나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제자리에서도 얼마든지 방 안에서도 어, 걸을 수가 있는데요. 어머님, 아버님들도 연세가 있지만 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에는 뛰는 것을 이제 소개해 드리도록 할 건데요. 느림보 달리기라고 있습니다. 관절에 힘을 풀고, 그죠? 힘을 주지 않고 허벅지나 엉덩이나 힘으로, 기본적인 힘으로 설렁설렁 달려주시는 거예요. 이름이 느림보 달리기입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노래 한 곡을 틀으면서, 틀면서 가볍게 따라해 주셔도 됩니다. 제자리에서 걷다가 옆으로. 자, 몸이 바로 세워져 있죠. 자, 구부러지지 않고 세워서 설렁설렁 설렁설. 숨이 약간 찰 정도로 뛰어줍니다. 자, 가슴은 들어 올리고 허리는 펴서 설렁설렁 설렁설. 이게 힘드신 분은 그냥 걸으시고요. 자, 그렇게 했다가 오른쪽 두 번, 왼쪽 두 번, 오른쪽 두 번, 왼쪽 두 번. 하나, 둘, 셋, 넷. 겨드랑이도 쳐주시면서 워밍업을 실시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런 식으로 예, 워밍업 동작을 해주시고요. 자, 지금부터 스트레칭 저와 함께 따라 하시겠습니다. 자, 먼저 맨손 체조로 깍지를 끼고 머리 뒤로 가져갑니다. 자, 저는요, 등 스트레칭을 굉장히 많이 강조하는데 어머님, 아버님들이 많이 굽어 있으시고 등이 펴져 있는 경우가 많지 않기 때문에 어, 스스로 효과적으로 습관적으로 계속 등을 펴줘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시고요. 깍지를 끼고 턱을 뒤로 밀어서 위로 쭉 올리시는데 팔꿈치가 끝까지 안 펴진다 하시면 조금만 펴셔도 됩니다. 네 번 해볼게요. 하나, 후, 둘, 셋, 넷, 하고 내리면 됩니다. 쉽죠? 자, 다시 끼고 위로 머리 올려서 자, 오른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하나, 돌아서요. 마시고 둘, 후, 내쉬고 동작을 취할 때 내쉬어주세요. 셋, 마시고 넷, 돌아오시고요. 왼쪽 남았죠? 마시고 위, 내쉬고 마시고 둘, 호흡하는 게 중요합니다. 셋, 후. 특히 내쉬는 거요. 넷 하고 돌아옵니다. 그러면 이걸 다 합쳐서 한번 해볼게요. 머리 뒤로 마시고 오른쪽, 머리 뒤로 마시고 한 번 더 오른쪽. 네 번 해볼게요. 셋, 마시고 넷, 돌아옵니다. 자, 왼쪽 가겠습니다. 마시고 하나, 마시고 둘, 마시고 셋, 내쉬는 거 넷 하고 돌아와요. 우와, 저도 이렇게 땀이 나는데 어머님 아버님께서도 땀이 조금 나면서 뭔가 운동의 효과를 지금 조금씩 느끼기 시작합니다. 자, 이때 밴드로 이용해서 자, 어깨 넓이, 여기 그림이 있죠? 가운데 놓고 어깨 넓이 정도에서 손을 밴드로 꼭 잡고 자, 위로 올립니다. 이때 손등이, 손목이 꺾어지지 않도록 손등으로 마시고 위, 옆으로 가야 되겠죠? 오른쪽 마시고 한 번 더 후, 셋, 마시고 넷 하고 뱉어주십니다. 오케이, 돌아오시고요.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 시원한 정도까지만 실시합니다. 하나, 내려갈 때 후, 마셨다가 내려갈 때 후. 두 번째죠. 마시고 셋, 마시고 넷 하고 돌아오세요. 자, 발 모으고 어깨 툭툭툭툭. 아무리 좋은 운동이라도 나의 몸에 너무 무리가 되면 안 되니까요. 시원한 정도로 나의 몸에 맞게, 수준에 맞게 운동을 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어, 몸에 맞게 하되, 어, 몸이 써야 될 근육, 써야 될 예, 부분만 쓰시고요. 등이 굽어졌다든지 엉덩이가 나왔다든지 이런 것은 조금 지양하시고 바르게 펴준다는 생각으로 하셔야 되고요. 세 번째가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데 호흡을 하셔야 됩니다. 너무 집중하다 보면 숨을 참는 경우가 있는데 숨을 참으면 스트레칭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아파요. 그래서 숨을 내뱉으면서 편안하게, 예, 편안하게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세 가지 잊지 마세요. 첫 번째, 몸에 맞게 한다, 시원하게. 두 번째, 자세를 바르게 한다. 세 번째, 숨을 내뱉는다. 예, 몸에 힘을 빼고 호흡을 계속한다 입니다. 자, 이제는 등과 옆구리, 겨드랑이 옆쪽을 스트레칭 해주도록 할게요. 자, 오른쪽을 먼저 스트레칭 할 건데요. 그러면 오른손에 잡으시면 됩니다. 오른손에 잡아서 밴드를 이렇게 놓고 왼발, 오른발 이렇게 밟는 거죠. 그렇게 해서 꼬이게 놓지 말고요. 디귿자로, 그죠? 놓으시고 조금 더 여유있게 하고 싶다 하면은, 예, 근력이 조금 좋지 않다 하면은, 어, 조금 더 길게 잡으셔야 되겠죠. 네, 길게 잡아서 이렇게 가슴 앞으로 가져옵니다. 마시고 옆으로 살짝 들되 어깨에 힘은 주지 마시고요. 팔의 힘으로 쓱 갔다가 옆구리에 갖다 붙이는 거예요. 옆구리에 갖다 붙여서 쭉 늘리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칭이 되는데 엉덩이 밀지 말고 그대로 후 하고 돌아서 천천히 내려오시면 됩니다. 팔의 힘으로만 내려오셔야 돼요. 어깨 쓰지 마십시오. 자, 엉덩이는 꽉 조이고 배는 쏙 놓고 가슴은 들겠습니다. 마시고 위로 후 내쉬는 거예요. 쭉 내쉬고 엉덩이 밀지 말고 천천히 돌아옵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팔의 힘으로 살짝 들어서 쭉. 네 번째 볼게요. 마시고 위. 바르게 쭉 서는 거예요. 그대로 이렇게 돌아오고요. 자, 이제는 엉덩이를 실제적으로 밀어볼게요. 밀면 발은 살짝 여기다 놔두고요. 자, 들었죠? 중심을 유지하면서 엉덩이를 쭉 미는 거예요. 몸이 균형을 안 잡으면 밴드가 앞에 오거나 뒤로 가거나 하겠죠. 그래서 옆에 받치게끔 하나, 우와, 더욱더 효과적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후, 둘, 아까보다, 예, 좀 전보다 조금 더 스트레칭 범위가 더 커지죠. 후, 마시고, 넷. 그러면서 조금 더 멈춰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물론 숨은 쉬고 돌아옵니다.
어때요? 만만치 않죠? 네, 근데 효과는 엄청 상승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왼손에 잡고 이것을 예, 모양 그대로를 밟으시면 돼요. 밟고 밟고. 근력이 좋다면 조금 안쪽에서 밟아서 예, 탄성이 조금 빡빡하게. 그리고 나는 어, 그냥 쉽게 하고 싶어 하면은 좁게 유지하시면 되겠죠. 디귿자로 유지하고, 자, 엉덩이 꽉 조일게요. 가슴 펴고 배는 쏙 넣고 엉덩이는 꽉 조이고 가슴 살짝 얼굴 들어가고, 자, 마시고 위 쭉 들은 것만으로도 쉽지 않습니다. 그대로 엉덩이 밀지 말고요. 첫 번째는 그대로 왼쪽 스트레칭이 됩니다. 돌아와서 팔의 힘으로만 쭉 마셨다가 후. 두 번째죠. 내려오고요. 절대 무리 마시고 천천히 쭉 늘어난다. 옆구리가 늘어난다. 마시고 엉덩이 배에 힘을 주며 쭉. 자, 요렇게만 할게요. 자, 그 다음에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 더 큰 범위 내에서 하기 위해서 어, 발끝을 세우고, 자, 쭉 들어서 엉덩이를 최대한 밀어서, 우와, 너무 시원합니다. 마시고, 자, 엉덩이에 걸쳐서 왼쪽 팔을 쭉 뻗어내며 겨드랑이 안에 독소를 배출한다 느낌으로 턱 당기고 후. 되시겠습니까? 중심 잘 잡으셔서요. 후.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쭉. 자, 여기에서 네 번. 하나, 둘, 셋, 넷. 와, 하는 저도 오, 휘청할 정도로 예, 땀이 바짝 나고요. 아, 정말 맨손으로 했을 때보다 밴드나 이런, 어, 도구를 이용했을 때가 훨씬 스트레칭이 많이 된다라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집에 이런 것도 있지만 없다면은, 없다면은 그냥 맨손으로 쭉 하시고요. 한 발을 떼서 쭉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둘. 그죠? 반대쪽으로도 하나. 이것은 밀 때고 안 밀 때는 쭉 이렇게 돌아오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소개를 또 하나 더 해드릴게요. 아주 쉬우면서 팔에 힘도 안 들어가면서 굉장히 또 효과적인 스트레칭 방법이 있습니다. 자, 끝에 밴드 끝을 잡으시고요. 그대로 놓으십니다.
오른발, 왼발. 놓았죠? 자, 이렇게 끝을 모아서 손을, 밴드를 바꾸는 거죠. 밴드를. X로 꼬아서 하나 잡고 또 하나 잡고 이렇게 겹쳐지게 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 탄성이 있을 거잖아요. 자, 그대로 팔은 내리고 무릎은 접고 무릎이 앞으로 튀어나오는 게 아니라 뒤로 가고 허리는 숙여서 그대로 팔은 펴고요. 그대로 서는 거예요. 쭉. 마시고 엉덩이 뒤로 살짝 뺐다가 후. 가슴은 열고 마시고 앞을 봤다가 엉덩이만 뒤로 빠지는 거예요. 후. 전신 스트레칭입니다. 후. 특히 발바닥 안쪽을 많이 디뎌주셔야 바르게 서는 모습에서 스트레칭이 일어나겠죠. 자, 옆모습 보여드릴게요. 자, 무릎이 앞으로 나가면 무릎 관절이 다치기 때문에 뒤쪽으로 나가서 허벅지 근력을 채워주시고요. 등이 굽어지면 안 됩니다. 그래서 등을 세우셔서 엉덩이만 뻥끗. 자, 팔은 드시지 마시고요. 그대로 내려서 팔을 뻗어서 쭉 가되 엉덩이는 마지막에 말아서 쏙 집어넣어 주시는 거죠. 아랫배도 쏙 집어넣고 가슴만 살짝 들어올리고 턱은 넣고 올라올 때 후. 자, 마시고 후. 그죠? 턱을 당기십니다. 셋, 후. 음, 마시고 넷, 다섯. 이것은 여덟 번 해볼게요. 후. 여섯, 후. 근력과 스트레칭을 동시에 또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예, 근력과 스트레칭 효과 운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후. 한 번 더 마지막. 자, 이렇게 해서 가만히 계셔도 되겠죠. 자, 그대로 쭉 하실 때는 엉덩이를 들지 말고 꽉 조여서 배는 당겨서 몸을 바르게 펴는 겁니다. 발바닥 안쪽 많이 디뎌주시고요. 오케이, 풀고 돌아오시면 되겠습니다. 어때요? 예, 땀도 나고 나의 근력도 좀 채우고 스트레칭도 되기 때문에 굉장히 몸의 순환이 지금 빨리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동작 한번 같이 가도록 할게요. 자, 밴드 끝을 잡으시고요. 밴드 끝을 잡든지 아니면은 조금 더 모아서 잡든지 본인의 근력에 맞게 하시면 됩니다. 좀 짱짱한 게 좋아 하시면은 조금 더 당겨서 하시고, 되도록이면 탄성이 좋은, 늘어남이 좋은 좀 가벼운 걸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른발에 발바닥에 스트레칭 밴드를 놓고요. 자, 그 다음 어, 왼발을 앞에.
자, 그대로 어깨는 힘을 빼고 무릎을 약간 접어서요. 몸을 세우지 말고 숙입니다. 대신에 등이 굽어지는 게 아니라 사십오 도로, 머리도 사십오 도. 여기서요. 하나. 자, 어깨 올라가지 않습니다. 둘. 뒷다리는 쭉 펴주시고 셋. 팔의 근력과 다리 스트레칭. 넷. 돌아오고. 자, 어깨 매시고요. 어깨 매지거든요. 자, 그대로 하나. 마시고 둘. 그죠? 약간 달리기 하는 자세로 셋. 네, 엉덩이가 나가지 않고 들어가야 됩니다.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깨에서 빼시고 허리. 살짝 가서 발에 걸쳐진 대로 중심 잡으시고 살짝 꾹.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하시면 엉덩이 근력도 채우시고 허벅지 근력도 채우시면서 균형 운동, 평형성 운동도 함께 되겠죠. 자, 반대쪽으로도 한번 이동해 볼게요. 자, 왼발에 걸치고 하고자 하는 무릎을 접으시고 약간 숙여서 대신 엉덩이가 나가지 않고 놓고 사십오 도로. 자, 팔의 근력 하나. 심장과 폐가 좋아지도록 건강해지도록 지금 시기에 꼭 필요한 운동입니다. 셋. 마찬가지로 후, 넷. 자, 걸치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가와서 허리에 하나, 둘. 이것도 마찬가지로 등이 굽지 않도록 세우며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고 들고 있고요. 오케이. 예, 이렇게 마무리를 해봤습니다. 아, 어떠세요? 자, 밴드 운동. 아, 너무너무 좋은 운동이고 집에서도 할 수 있고 나가서도 밴드만 있으면 큰 공간 안에서도 또 얼마든지 운동이 가능하겠죠. 자, 이렇게 또 밴드를 가지고 해봤습니다. 한 번 더 정리하자면 첫 번째, 정말로 몸에 맞게 시원하게 한다. 네, 어, 아플 때까지 하시면 안 됩니다. 너무 아프게 강하게 하시면 안 되고 시원하게 한다. 두 번째는 바른 자세로 한다. 가슴은 들고 엉덩이는 꽉 조이고 배는 쏙 집어넣고, 자, 얼굴은 싹 밀어넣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몸을 바르게 해서 한다. 세 번째는 숨을 내쉰다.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자, 손을 이용해서 뭔가를 자꾸 만지고 펴주고 오므리고, 우리 어머님들 보면 나물 묻히고 막 그러시잖아요. 그런 운동들이 인지 발달 또는, 어, 손으로 자꾸 이용하는 걸 했을 때에, 어, 정말로 운동 감각도 같이 느-, 뛰어나게 늘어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손을 많이 이용해서요. 자꾸 제가 리본 모양 하나 만드는 것도 소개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든다. 오른손을 뻗는다. 왼손은 앞에. 자, 오른손으로요. 왼손 위에다가 살짝 걸칩니다. 자, 그리고 내 몸 앞에서 구멍이 있죠? 자, 그 안으로 넣고 싹 해서 위로 바짝 들면 팔도 딱 꼼짝 못하게 들었어요. 그죠? 그 상태에서 엉덩이를 빼지 말고 집어넣어서 팔꿈치를 뒤로 살짝 위로 후. 아시겠죠? 마시고 위, 옆으로 마시고 또 반대쪽. 음. 자, 그대로 접어서 내리고. 자, 앞으로 쭉. 하나, 둘. 자, 옆모습에서도요. 하나. 자, 여기서 다리가 너무 당겨 하시면 무릎을 살짝 접으시고 가시면 됩니다. 등이 너무 굽어져 하면 약간 올라오시면 되죠. 자, 스트레칭을 잘 하시는 분은 쑥 내려가시고요. 셋, 후, 넷, 후, 다섯, 후. 자, 여기서 네 번. 하나, 둘, 셋, 넷. 돌아와서 활짝 엉덩이 꽉 해서 돌아옵니다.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어머님, 아버님, 어, 집에서 이렇게 우리가, 어, 생활할 때에도 얼마든지 자기 자신을, 어, 지키는 건강한 운동 방법으로, 어, 또 이 시기를 이겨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건강은 저는 습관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습관적으로 운동하시고요. 습관적으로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 수고하셨고요. 또 다음 영상 때 기회가 되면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